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. 저는 경제부 조윤영 기자라고 합니다.
정치부 신지영 기자입니다.
경인일보의 노비로 지금 오 년째 일하고 있는 강보한이라고 합니다.
이 년차 사회부 박연신 기자입니다.
문화체육부 강효선 기자라고 합니다.
디지털 뉴스부 김백송 기자입니다.
저는 이 치킨을 알고 있습니다.
좀 짭조름한 게 많이 소금에 좀 숙성을 시킨 느낌?
마늘향 나는 것 같은데?
이건 매향통닭. 매향통닭은 찢은 닭.
가위로 잘라서.
가위로 잘라서.
용성. 아, 왠지 이름에 용자가 들어가니까 <laughs> 용의 기운.
일리가 있어요. 왜냐면은
이 소스에서 약간 케첩 맛에 새콤달콤하고 약간 매우면서 케첩의 달달함이 나거든요. 이 소스는
분명히 딱 어떤 집 한 군데서만 쓰는 소스인데.
맞아. 용성.
저도 용성.
로또도 안 되는데 이거라도 해서 경품이라도.
좀 더 바삭하게 튀긴 것 같아요.
그리고 약간 소금 맛이 더 많이.
음, 나 이거 뭔지 알 것 같아.
이거 좀 맛있는 데 같아요.
튀김옷에 간이 짭조름하게 잘 배 있어가지고 한번 주라기 할 때 킹덤 할 때가 좀 생각나네요. Welcome to 치킨타운.
장안이랑 중앙치킨을 안 먹어봐서 그 둘 중에 하나가 아닐까.
튀김옷이 두껍고 바삭바삭한 게 진미인 것 같아요.
누구나 반할 통닭거리 첫 관문.
중앙 아니면 용상, 용성 아니면
한 개째.
맛있어요.
뭐 더 없나요?
Yes.
약간 카레 향.
카레 향이 나요.
부드럽고 순살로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은데
정.
튀김옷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전 이게 중앙.
되게 쫀득쫀득하고 맛있어요. 이게 진미가 아닌가.
이거는 둘이 먹어도 한 명이 죽을, 죽어. <laughs> 둘이 먹어도 한 명이
법 이름을 말하다가 너무 길어서 말하지 못하고 죽는 거.
이거는 제가 살아오면서 처음 <laughs> 마주한 맛 같기 때문에 제가 살아온 만큼 이십오 년형.
기자님은 몇 점을 만약 부여하셨어요?
어, 이 치킨은 죄가 없습니다.
소리 바삭바삭 소리 나니까 더 음.
바삭바삭.
맛있는 통닭 같은 맛?
먹기 좋게 작게 나온 크기?
달면서 약간 매운맛이 나는. 이게 양념이 맛있어요. 양념치킨은 염시.
통.
<laughs> 죄송합니다.
전 진미.
저도 진미. 닭발 안 나오지 않아요? 진미에서는?
아, 진짜요? 이게 진미인 것 같아요.
중앙이요, 저는. 중앙? 뭔가 central. How delicious chicken!
용성 아닌가요?
음, 제일 간이 안 배있고, 그러니까 슴슴한 맛, 심심한 맛을 만드는 다 편집해 주세요 이거.
근데 이건 튀김옷이 맛있는데요?
야! 이렇게 먹는 거지 치킨이.
혹시 그럼 그 맛을 노래로
응. 맨날 닭이야, 맨날 맥주야, 너를 먹고 이렇게 내가 살쓸 줄이야.
이거 용성이죠?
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하고요. 동무들 날래 날래 먹으러 오라오.
한 개 맞췄는데 승리, 승리해서 <laughs> 민망하네요.
어, 선배는 노래도 잘 부르고 <laughs> 한국적인 걸 좋아해요.
칭찬 맞죠? 제가 언제? 저희 수원 통닭거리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들어오시면은 경인일보 닷컴 있거든요. 들어오시면 아, 재밌는 거 많이 있어요. 콘텐츠 많이 봐주시고 사랑합니다. 독자님들 구독 한 번만 해주세요. 음, 안녕.